자, 타원. 자, 타원이라는 거는 기본 정의부터 우선은 형태는 찌그러진 원이야.
네.
자, 그런데 기본적인 원의 정의가 뭐였어? 한 점으로부터 거리가 일정한 점들이었지. 타원은 두 점으로부터야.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일정해. 즉 타원이라면 이렇게 거리를 구하나, 뭐 이쪽으로 거리를 구하나, 이쪽으로 거리를 구하나, 요 두 개의 합이 항상 일정해. 이렇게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집합, 이걸 타원이라고 해. 그리고 요 두 점을 당연히 초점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나 여기를 꼭지점이라고 불러. 그럼 이쪽에서 얘도 보면은 요 가운데 Y축이나 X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겠지? 이걸 둘 다 축이라고 그러니까는. 자, 근데 초점을 가지고 있는 축이 더 길겠지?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이거를 긴 축이다라고 해서 장축, 이쪽이 초점이 없는 축을 짧은 축이라고 해서 단축이라고 불러. 그럼 다시, 자, 타원이란 거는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일정해. 근데 그 합이 얼마로 일정하냐라고 하면은, 자, 여기 장축 있지?
네.
장축의 길이만큼 일정한 점들의 집합이야. 자, 그럼 요 좌표를 A, 여기를 B라고 한다면 요 타원의 방정식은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B의 제곱분의 Y제곱은 1이라고 써지는 게 타원의 방정식의 기본형이야. 그래서 자, 기본형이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일 때 X축과의 교점이 A 마이너스 A, Y축과의 교점이 B 마이너스 B가 나와. 그래서 X절편인 A제곱이 분모에 Y절편인 B의 제곱이 Y제곱 분모에 와 있는 거야. 그래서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이 타원의 방정식의 기본 형태라는 것. 될까? 자, 그러면은 자, 예를 들어서 한번 확인해 보자. 뒷페이지에 그림이 나오겠죠? 자, 넘겨서 한번 확인해 봐.
자, 세 번째 페이지 보면은 개념 체크라고 있어. 자, 타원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을 때 초점, 꼭지점, 장축, 단축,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했다. 연습해보자. 9분의 x제곱 더하기 4분의 y제곱은 1. 기본형이네. 그럼 자, x제곱 밑에 9가 있다는 얘기는 y에 0을 넣으면 사라지면서 9분의 x제곱은 1. 그래서 x제곱은 9가 나와서 x는 3, 마이너스 3이 교점이 될 거야. 마찬가지로 x에 0을 넣어주면 사라지면서 4분의 y제곱 1인 거니까 y제곱은 4, y는 2, 마이너스 2가 나와.
2,
그럼 얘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긴 타원이 그려지게 된다. 자, 요거를 요 식에 관한 타원의 방정식이라고 불러. 그럼 당연히 이쪽이 짧아 4니까 이쪽이 길어 6이니까 그래서 단축은 4, 장축은 6이 돼. 자, 그럼 초점은 긴 장축 위에 이렇게 돼지 콧구멍처럼 이렇게 생겨있다. 그럼 여기를 초점이라고 해. 자, 그럼 다시 타원의 정의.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장축과 같은 점들의 집합인 거니까 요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6인 점들의 집합이 이 타원이라고 되는 거야.
네.
자, 이때 자, 여기를 타원 위에 한 점이라고 했을 때 내가 이렇게 그리면 요 두 개의 길이 합도 6이 되겠지. 근데 y축 위에 점인 거니까 요 절반의 길이는 딱 3이 나오게 돼 있어.
네.
그런데 y절편이 2였으니까 자, 여기 초점 좌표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3, 3, 9 빼기 2는 4. 그럼 5니까 루트 5라고 나오겠네.
음,
따라서 초점은 루트 5,0과 당연히 반대쪽은 마이너스 루트 5,0이 나오겠지. 이게 두 초점의 좌표가 된다. 자, 이게 요 타원의 방정식이야. 자, 어렵지 않지? 그럼 그 옆에 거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자. 자, 이번에는 7분의 x제곱 더하기 16분의 y제곱이야. 당연히 y제곱 밑에의 숫자가 더 큰 거 보니까 이 타원은 y축 방향으로 길게 나와 있는 형태야. 자, 이렇게 돼 있는 타원이다. 그럼 초점은 위쪽으로 하나, 아래쪽으로 하나가 생길 것이고, 당연히 y제곱 밑에 16인 거 보니까 여기가 4와 마이너스 4, x제곱 7인 거 보니까는 여기는 플러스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7이라고 나온다. 그러므로 자, 이번에는 이쪽이 단축이지? 단축이 2루트 7, 장축이 8이 되겠네. 그러므로 이 타원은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8인 점들의 집합이라고 나와. 그럼 여기서 보세요. 꼭지점 구하는 거야. 초점 구하는 거야. 자, 여기를 이렇게 구해준다면, 자, 여기 잘 봐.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기 때문에 이게 8이야. 그럼 절반이 얼마가 나온다고? 4가 나올 거라고. 자, 이번에는 여기 x절편이 루트 7이 나왔지? 그럼 피타고라스에서 여기는 16 빼기 7이면은 9니까 루트 9, 3이라고 나오겠네.
네.
따라서 초점은 0,3, 0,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게 된다.
네.
자, 이렇게 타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야. 이게 포물선보다 사실 훨씬 심플하지, 생긴 게. 되나?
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보자. 자, 필수유형 8번 보자. 타원의 방정식. 다음 타원의 방정식을 구해봐 라고 했어. 자, 두 점 3, 마이너스 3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12인 점들의 집합이야. 그러면은 x축, y축에 대해서 자, 한 점은 3,0, 또 한 점은 빼기 3,0이면 이게 초점이라는 얘기다. 그럼 당연히 타원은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기본형인 거니까.
네.
근데 거리의 합이 12라는 거 보니까 장축이 12야. 그럼 절반은 당연히 6이 되겠지. 그럼 여기가 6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도 6이 된다는 뜻이거든. 따라서 여기는 3, 빗변이 6인 거니까 3, 3은 9, 6, 6에 36에서 9를 빼주면은 27이 나와. 그럼 여기는 3, 3은 9, 3, 20니까는 3루트 3이 y 절편이 되겠지. 그러므로 자, x축과의 교점이 6, y축과의 교점이 3루트 3인 거니까 6의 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루트 27의 제곱분의 y의 제곱은 1이라고 나오게 되는 거야.
네.
자, 요게 첫 번째 타원의 방정식이 되겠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밑에 거 한번 확인해 보자.
네.
자, 두 초점이 이번에는 0,4루트 2, 0, 마이너스 4루트 2야. 그 다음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 합이 또 12래. 자, 그런데 차이 좀 봐봐. 이번에는
2로 이렇게 남죠.
그치, 0,4루트 2가 여기 있고 0, 빼기 4루트 2가 밑에 있을 거야.
따라서 타원은 위아래로 길다란 형태가 그려지겠다. 그런데 거리의 합이 12라고 하는 거 보니까 여기가 6이 되는 거야. 그럼 이번에는 자, 요렇게 그려주면 요 빨간 선분이 6이라는 거야. 그럼 6, 6에 36에서 4, 4, 16 곱하기 2, 32를 빼주면 4 남는 거 보니까 여기가 루트 4, 즉 2란 얘기겠네. 그러므로 요 타원 방정식은 2의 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36분의 y의 제곱은 1이라고 써지게 되겠지. 이게 바로 요 타원의 방정식이 된다. 자, 이해됐지?
네.
밑에 거 풀면서 잘 확인해 봐야 돼. 다음 페이지. 자, 그럼 이번에는 점 3,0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 이 타원과 만나는 두 점을 A, B라고 하겠대. 이때 마이너스 3,0에 대해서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 자, 요렇게 X축, Y축, 그 다음에 여기 타원의 방정식을 보니까 X축이 더 숫자가 커. 그 말은 X축 방향으로 긴 타원 그 뜻인 거야.
네.
그럼 당연히 X절편 5라고 표시해주고 Y절편 4라고 표시해줌과 동시에 자, 초점 요 길이도 5가 되겠지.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초점이 3, 마이너스 3인 거 알겠지? 자, 이때 잘 봐. 3,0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 있대.
네.
요 얘가 타원과 만나는 두 점이 A, B야. 그 다음 또 다른 한 초점 빼기 3,0을 C라고 부르겠다 그 뜻이야. 그때 삼각형 ABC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겠다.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 그런데 타원의 정의 두 초점으로부터 잘 보세요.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장축과 같은 점들이야.
네.
근데 장축이 10이거든. 그럼 자, 양 초점으로부터 이렇게 더하면 이게 10이 나오겠지.
네.
반대쪽으로 이렇게 더해도 10이 나와야 돼. 따라서 20이라고 할 수 있겠지. 이렇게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다. 왜? 거리의 합이 장축과 같은 점들의 집합이니까.
자, 다음 페이지. 자, 필수유형 10번. 자, 이번에는 타원의 두 초점 A, B와 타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자, PA 곱하기 PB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어차피 또 타원이니까 그림을 그려봐야겠네. 자, 이번에는 24분의 x제곱 더하기 49분의 y제곱 보니까는 y제곱 밑에 숫자가 더 크다. 그럼 y축 방향 위아래로 긴 타원이라고 나오게 될 거야.
네.
그러면은 x절편이 루트 24, y절편이 7이 될 것이고, 자, 여기 초점이 이렇게 위아래 존재. 근데 초점까지 구한다고 하면은 자, 이렇게 써주면 여기가 7이 되겠지. 그럼 7, 7에 49에서 x절편 24를 빼면은 25가 나온 거니까 초점은 0,5, 0, 마이너스 5가 나오겠지.
25.
자, 그런데 두 초점 A, B와 타원 위에 어떤 점 P가 있는 거야. 요 두 개의 PA 곱하기 PB의 최대를 구해보래. 자, 타원의 정의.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장축과 같은 점들의 집합. 여기서 보니까 장축의 길이는 14야. 그럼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한다면 또 한 변의 길이는 14-A지.
네.
따라서 A 곱하기 14-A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네. 그럼 전개하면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14A인 거 보니까 최고차가 음수인 2차 함수 위로 볼록한 함수가 되겠지? 따라서 마이너스로 묶어내면은 A의 제곱 빼기 14A 절반의 제곱을 더했다 빼주면 마이너스 A 빼기 7의 완전 제곱에 더하기 49가 나오겠네.
40.
그러므로 A 값이 7일 때 PA 곱하기 PB의 최대값은 49다라고 나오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중요한 건 거리의 합이 장축과 같기 때문에 내가 한쪽을 이렇게 A라고 미지수라고 두면 또 다른 쪽은 10-A 장축 빼기 A라고 설정이 돼버리는 거야.
네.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자, 타원의 두 초점으로부터 타원 위의 한 점까지 거리에 관한 미지수 설정 방법이야. 알겠지?
네.
자, 다음 이번에는 타원의 평행이동이야.
자, 타원의 방정식을 또 잘 보면 장축과 단축의 교점. 자, 여기가 타원의 중심점이야. 그러면은 타원의 중심은 항상 초점과 초점의 가운데에 존재한다. 그러면은 이 점이 원점에 있는 게 기본형이야. 그럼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이동되는지 찾으면 되겠지? 그래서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옮겨진다면 이런 식으로 써주면 끝나는 거지. 그래서 항상 요 중심점이 얘가 어디에 있는지만 확인하면 되겠다. 자, 다음 페이지. 자, 필수 유형 11번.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10인 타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써. 거리의 합이 10이라는 말은 장축이 10이라는 거 알겠고, 좌표 평면에 두 점을 표현해보자. 자, 한 점은 2,3, 또 한 점은 마이너스 4,3. 그러면은 두 점, 초점의 중심점은 당연히 마이너스 1,3이라는 건 알아.
네.
그럼 자, 얘는 원래 기본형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옮겨진 형태구나라는 거 알겠어. 자, 거기다가 초점 거리 얼마야?
4, 3? 아, 3.
3이 되겠지.
네.
따라서 여기를 기본 형태로 둔다면, 자, 여기서 이런 형태의 포물선 타원이 생길 것이고, 여기가 만약에 원래 초점이었다면 여기가 3, 그 다음에 거리합이 10인 거니까 x절편이 5가 되겠지. 그럼 자동적으로 y절편은 4가 되면서 기본형은 25분의 x의 제곱 플러스 16분의 y의 제곱은 1이었겠구나 라고 찾겠지. 그럼 이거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그럼 25분의 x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 16분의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1이야 라고 써지는 게 요 타원의 방정식의 꼴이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는 두 초점의 가운데 중점이 원래 타원 원점이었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럼 초점거리 찾고 나머지 정의를 가지고 찾아주면 되는 거야. 이해되죠?
네.
자, 다음.
자, 이번에는 타원의 방정식의 꼴이네. 자, x제곱, y제곱, xy 항이 보이는 거 보니까 막 써진 놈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완전 제곱꼴로 정리해야 되겠지. 자, 첫째 3x의 제곱에 12x까지만 써놓고 그 다음에 4y제곱에 마이너스 24y까지만 써놔. 그럼 오른쪽은 마이너스 36 넘겨버리면 되겠지. 자, 그 상태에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3으로 묶어내면 x제곱 더하기 4x잖아. 그럼 완전 제곱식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가 4를 더해주는 거야. 그럼 여기 3, 4, 12니까 오른쪽에 12가 더해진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네.
그 다음 4로 묶어내면 y의 제곱 마이너스 6y니까 절반의 제곱인 9. 그럼 4, 9, 36이지? 이게 또 오른쪽에 더해졌구나 라고 보면 되겠지. 그러면은 자, 정리하면 3배의 x 플러스 2의 제곱 4배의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자, 36 지워지면서 12만 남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상수항을 1로 만들기 위해서 양변을 12로 한 번 더 나누어 주는 거야. 그럼 이제 1로 바뀌면서 자, 결론 3 약분하니까 4, 4 약분하면 3. 그러니까 4분의 x 더하기 2의 완전제곱 3분의 y 빼기 3의 완전제곱은 1. 그럼 4분의 x제곱 더하기 3분의 y제곱은 1이라는 타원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옮겼구나 라고 보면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막 전개된 형태를 표준적인 형태로 바꾸는 것. x, y에 관한 각각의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고 상수항이 1이 되게끔 상수항으로 양변을 나누어주면 된다라는 것. 자, 바꾸는 원리 잘 연습해두자. 그 다음 페이지. 자, 또 자취의 방정식 문제야. 자, 길이가 10인 어떤 선분 A, B가 있는데 점 A는 X축 위를 움직여.
네.
그 다음에 점 B는 Y축 위를 움직여. 자, 이때 선분 A, B를 3대 2로, 3대 2로, 3대 2로 내분하는 점, 여기를 P라고 할 거야. 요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했네. 자, A좌표 뭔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니까 A, 0, B좌표는 0, B. 자, 그럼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루트가 10이라는 건 기본적인 전제 사항인 거지. 자, 이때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점 P의 자취야. 따라서 P를 x, y라고 놔줘야 되겠지. 자, 그럼 a, 0과 0, b를 3대 2로 내분하는 점이 x, y란 점이겠다. 따라서 m 플러스 n 5분의 3 곱하기 0 플러스 2 곱하기 a m 플러스 n분의 3b, 얘가 바로 x, y가 되는 거야. 내가 알고 싶은 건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인 xy의 관계식. 근데 이미 AB의 관계는 알고 있지?
네.
자, 양변 제곱해서 루트 없은 상태에서 그러면은 5분의 2a가 x니까 a 자리에 2분의 5x를, 5분의 3b가 y니까 b 자리에 3분의 5y를 대입해 주는 거야. 자, 그럼 a 자리에 2분의 5x의 제곱, b 자리에 3분의 5y의 제곱은 10의 제곱이 되겠다. 따라서 4분의 25x제곱, 9분의 25y제곱은 100이 돼서 양변을 25로 나눠주면 여기는 4가 될 것이고, 4로 한 번 더 나누어주면 16분의 x의 제곱 더하기 36분의 y의 제곱은 1이야 라는 관계식이 발생하겠네.
음,
자, 이런 식으로 어떤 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은 그 점을 x, y라고 놓고 x, y의 관계식만 구하면 되는 거야. 문제에서 잘 해석을 해가지고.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제 타원 마지막 실생활의 활용이래. 자, 보자. 어떤 혜성의 궤도가 태양을 하나의 초점으로 하는 타원이래. 자, 뭐 힌트를 막 주고 시작하네. 그러면은 요 태양이 초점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요 혜성이 움직이는 궤도는 타원이다라는 거야.
네.
자, 그럼 요 상태에서 단축의 길이는 장축의 0.5배고 혜성이 태양과 가장 근접한 거리는 1억 킬로미터래. 장축의 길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봤어. 자, 혜성이 태양과 가장 가까운 때는 언제겠어요? 여기야, 여기.
네.
자, 그럼 요 좌표 뭔지 몰라? A, B라고 놓자. 그럼 장축은 2A고 단축은 2B인데, 자, 장축의 0.5배, 2a의 0.5배, 2분의 1이 곧 단축이란 뜻인 거니까 a는 2b야라는 관계가 성립했겠지.
네.
자, 그럼 여기서 a는 2b인 거 알았고, 자, 요렇게 표시해 보면, 자, 여기가 또 a가 되겠고 여기가 b가 됩니다. 그럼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초점 좌표를 c라고 한다면 c의 제곱이라고 나오게 돼 있어. 그런데 a 자리에 2b를 넣어주면 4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c제곱이기 때문에 3b의 제곱은 c제곱이 되는 거야. 따라서 루트 3b가 곧 c구나 그 말이겠지. 자, 그럼 여기 빨간 부분, 여기는 a 마이너스 c거든. 그게 1억 킬로미터라는 거야.
네.
자, 그런데 A가 2b라는 거 알지? 그 다음에 C가 루트 3b라는 거 알지? 얘가 그럼 1억이 된다 그 말이야. 자, 그럼 자, 얘를 가지고 뭐를 구하면 돼? 장축의 길이. 장축이 뭔데? 2A. 2A의 길이를 구하란 얘긴데 A가 2B인 게 결국 4B를 구해봐 그 뜻인 거야. 여기서 B값 나왔잖아 이제.
네.
2 빼기 루트 3 B로 묶어내면 2 빼기 루트 3의 B가 1억인데 B는 루트 3이 1.7이니까 2 빼기 1.7은 0.3, 0.3으로 1억을 나눠주면 되겠다. 그게 B값이고 거기에다가 4를 곱하면 답이 나오겠네. 자, 이해되지? 자, 이런 식으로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타원의 방정식, 타원의 기본 성질을 이용해서 타원으로 풀어봐라 라는 거야. 오히려 자취의 방정식이나 조금 어렵지 실생활 예제는 오히려 더 쉽지. 해석하면은 뭐가 타원이 되는지, 어디가 초점이고 장축, 단축이 위치하면 되는지만 확인하면 되겠지. 자, 타원 여기까지.